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청소기도 잘하는데 아니 물청소까지 잘한다고?
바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원 버튼을 누르고요. 쓱 지나갑니다. 뒤로 한번 싹 하고 오게 되면 한 번만 왔다 갔다 하니까 깨끗하게 청소된 걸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깔끔하죠? 그리고 핸들링 너무 부드러운 거 보셨어요? 더러운 것들이 물통으로 섞이지 않고 깨끗한 물이 오수통으로 바로바로 더러워져서 넘어가기 때문에 두 개가 분리되어져 있다는 것도 너무너무 좋으실 거예요. 어떡하죠? 저희 집은 대리석 바닥인데 대리석 바닥도 가능할까요? 가능합니다.
바로 한번 제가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동하자마자 글라이딩 기술력으로 쭉 따라 들어가는 거 여러분 확인하시고요. 그 상태로 그냥 다시 한번 돌아오기만 하면 어떻게요? 이제 여러분 일회용품 그렇게 낭비하지 마세요. 자연을 생각하신다면 다이슨과 함께 하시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께서 확인해 주시는 건 청소 자체를 편안하게 하실 수 있다는 거. 그렇다면 이거 비울 땐 어떻게 비우죠?
헤드만 이렇게 딱 분리해서 가지고 오시면 되는데 받침대 받쳐서 가지고 오세요. 그렇게 되면은 오수통이 흘러 넘칠 일 없이 편안하고 깨끗하게 가져오실 수가 있습니다. 버튼이 들어가져 있거든요. 이 버튼을 꾹 하고 눌러줬을 때 옆으로 밀어주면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빨간색의 이 레버를 또 딸깍하고 빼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쪼르르르르. 와! 이렇게 한 다음에 물로 세척하시면 되거든요. 깨끗하게 세척하셔서 다시 그 자리로 들고 와서 아까 빼놨던 이 빨간색을 그대로 넣습니다. 헤드 본체 부분에다가 이렇게 넣어줍니다. 자, 홈을 딱 끼워 넣은 다음에 쓱 하고 밀어주면 딸깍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좋은 점은요, 물걸레 청소기만 되는 게 아니라 일반적으로 청소기로도 충분히 활용하실 수가 있거든요.
흩날리는 커피가루들 한번 제가 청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동과 동시에 와, 탑처럼 쌓여있는 것들도 어떻게 해요? 전혀 여러분 흩날림 없이 아주 깔끔하게 청소되는 모습. 이렇게. 그런데 우리 집은 카페트예요. 카페트 청소도 되나요?
됩니다. 카페트 청소도 너무 편안하게 보실 수가 있는데요. 제가 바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원 버튼 누르고요. 카페트 청소 갑니다.
와! 틀을 보시면 투명하게 되어져 있죠. 나선형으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머리카락이라든지 털들이 말리지 않고 말끔하게 청소가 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카펫 청소도 쉬운데 청소기 관리까지 너무 편하다라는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
흡입력이 무언가 다를지 혹은 똑같을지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와, 여러분 보셨죠? 이겁니다. 올라오는 속도 자체가요, 거의 동일하게 마치 쌍둥이처럼 똑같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공기청정기지만 사실상 사계절 내내 사용하는 상품이 핫앤쿨 포름알데히드 공기청정기입니다. 온풍기, 냉풍기 뭐 너무 좋아요. 심지어 그럼 바람의 세기도 괜찮은가요? 라고 생각하실 텐데 에어멀티플라이어 기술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멀리까지 바람이 나아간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제가 세밀하게 한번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기청정기를 컨트롤하는 방법은요. 첫 번째, 리모컨으로 컨트롤하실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제품 자체를 눌러서 컨트롤하실 수가 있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로 너무 직관적으로 표시가 잘 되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 나이 드신 부모님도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제가 전원 버튼을 누르고 그 다음에 온풍기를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온도가 지금 37도로 되어져 있죠? 이렇게 온도를 낮출 수도 있고요. 거기에다가 온도 조절만 되는 게 아니라 선풍기처럼도 활용이 가능하거든요. 제가 바람 조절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조절을 했을 때 350도까지도 돌아갑니다. 그래서 직관적으로 표시가 되어져 있으니까 구석 한 켠에 놔둬도 350도로 돌아가면서 거실 멀리 멀리, 주방 멀리 멀리 깨끗한 공기를 뿜어내고요. 한 대로 여러 가지를 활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하얀색으로 되어 있는 이 필터가 헤파필터입니다. 헤파필터 무려 H13등급. 실제로 악취 잘 잡아내는지 어떻게 잡았는지 저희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럴 때는 어플리케이션을 활용하시면 되거든요. 보시면 우리 집이 초록색으로 공기질이 좋음이라고 바로 표시가 되어져 있죠. 리모컨 버튼 눌러보세요. 그러면 내가 리모컨과 동일하게 버튼들이 들어가져 있으니까 더욱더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 어머! 지금 아까는 방금 좋았는데 우리 집의 공기질의 상태가 갑자기 심각해졌어요. 이렇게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확인이 가능하고요.
그래프로도 확인이 가능한데 그래프로 보여주기 때문에 우리 집의 상태가 어떤지를 한눈에 파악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정말 써보면 써볼수록 극찬에 극찬을 더하는 게 바로 이 공기청정기.
설 선물로 다이슨 공기청정기 하나면 충분하지 않을까 싶은데.